자, 1대1. 전반 한 골 얻은 스페인을, 네, 한국의 절신상렬과 전지현 코칭 스태프, 송성태 선수, 한국의 스트라이커입니다.
네, 우리 그 전지현 코치 다 나오고요. 자, 보세요. 그런 거 논스톱으로 그대로 방향을 바꿔서 순간적인 그 골 감각, 저런 것이 하키 경기에서는 필요한 것입니다.
네네. 네, 센터히트도 참 좋았어요.
예.
1대1 만드는 한국입니다. 프리 히트. 자, 어떻게 세트 플레이를 해야 될까요?
네, 지성환 선수요.
그동안 한 번에 날립니다.
이게 강하게 그 서클 쪽으로 밀어봤습니다만 그대로 골라인 아웃됐습니다.
네. 네네. 한국 공격. 1대1, 이제 2분 남았습니다.
네.
네, 슈팅 서클.
아, 페널티 코너가 아니네요.
네. 슈팅 코너, 바로 외곽입니다.
네, 서클 바로 앞 지점에서 우리 선수를 좋은 찬스 맞이했습니다.
슈팅. 네. 네.
최소한도 여기서 페널티 코너까지.
네. 페널티 코너 얻어냈으면 기회골.
네, 그렇습니다.
네. 자.
아, 네, 지금은 그대로 골로 들어갔기 때문에 저것은 득점으로 인정이 안 됩니다.
네. Shooting area 안에서 들어갔어야죠.
그렇죠.
바로 외곽이었거든요.
네.
이제 후반전 막 시작이 됐습니다.
그 국제연맹 관계자들도 예측하기 어려울 정도로 큰 곽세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B조에서 상위 두 팀이 어느 팀이냐?
네.
한국, 스페인, 호주, 인도 중에서.
네.
네.
네. 네, 좋은 찬스예요.
자, 한국 선택.
아, 네. 그 순간 말이죠.
한국의 김정철 선수가 반칙이 됐습니다. 그리고 스페인이 하나도 없습니다. 페널티 코너 김경석 살짝 밀어주고 정면에서 자, 뒤로 일단 다시 슛!
자, 밀어줬어요. 네, 좋은 찬스죠? 아, 약합니다.
페널티 들어가네요. 아, 기회 놓치는 한국. 보세요.
자, 보세요. 밀어주고.
네, 슈팅 서클 안에서
자, 여기서 다시 내준 거 말이죠.
네, 거기서 걸렸습니다. 도와주는 선수가 한 선수 있었더라면은 한국, 자, 좋은 찬스!
네. 좋아요.
그러나 다시 걸리는데
그대로 슛으로 연결시켰어야 되는데요.
다시 외곽으로 빠집니다. 사이드라인 아웃. 이 스페인을 맞이해서는 잘하는 거죠.
그렇죠.
네, 김경석 페널티 코너 밀어줍니다. 슈팅 서클에서 슛!
또 골키퍼 막아냅니다.
자, 다시 슛! 김경석 선수, 아, 골인가 했습니다만은
네.
에스카레. 아, 선방입니다. 골키퍼. 김인 골키퍼 잘 막았습니다.
네, 잘 막아냈죠?
네, 물론 거기서 슈팅이 된다 하더라도 골은 아니지만은
네.
김인의 전담. 1분 남겨놓고도 얼마든지 골이 나옵니다.
네, 좋죠.
좋았습니다. 슛!
또 키퍼 막았어요.
다시 슛! 골키퍼가 너무 정면으로 갔습니다.
네. 그렇죠. 골키퍼 선방이에요.
네, 3.7m 슈팅 서클 안에서 아까 좋은 찬스만 한국 다시 연결합니다. 슈팅 서클 바깥에서 반칙이 당했습니다.
아, 경기 끝나네요.
네, 전반 경기 끝났습니다.
그래서 아깝게 비기고 말았습니다.
네, 스페인과의 그 선전으로 봐서 앞으로 남은 호주, 인도, 폴란드, 아르헨티나 경기에서 좋은 성적이 기대되는데요.
네, 그렇습니다.
팬 없는 고독한 종목 하키, 늘 어려움 속에서도 상위권 성적을 유지했었는데 좀 불안한 출발을 보였습니다만 앞으로 계속 선전을 기원해 봅니다.